여러분 안녕하세요. 안쌤의 콕뷰 안쌤입니다. 반가워요. 오늘도 이렇게 어김없이 선생님의 영상을 구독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 보기 전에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요. 좋아요도 미리 한번 해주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오늘 안쌤의 콕뷰, 오늘은 안형민 연기자가 보내준 영상이에요. 영화 좋은 친구들 여러분 보셨어요? 네, 지성, 주지훈 씨 나오는 영화인데요. 오늘 안형민 연기자가 보내온 영상 한번 같이 보고 나서 우리 콕뷰 해보기로 해요. 자, 볼까요? 영상.
야, 민수야. 장가 가야지. 너 그러다 망가져, 임마. 야, 민수야. 너 그 현태 어머니 오락실 알지? 내가 지금 여기 떡볶이 사러 갔다 오면서 어머니 직접 만나고 왔거든? 야, 건강하셔. 그거 우리가 한번 털어드리자. 아이씨. 야, 어머니가 나한테 직접 부탁하신 거야, 이 새끼야. 야, 봐봐라. 너 아버지가 딱 쓰러졌는데 어머니가 옆에서 간호도 못 해드려. 그 얼마나 속이 상하시겠니? 응? 그리고 현태. 현태 그 새끼 고지식해서 지 어머니 오락실 가는 동안 얼굴도 안 보고 살 거 아니야. 야, 우리가 이거 한번 도와드리면 진짜 좋은 게 뭔 줄 알아? 아무도 손해를 보지 않는다는 거야. 어? 새끼야. 어머니 보험금 딱 타서 은퇴하시고 현태랑도 화해하고 그리고 너도 용돈 벌어서 장가도 가고 그러면 이런 떡볶이 안 사 먹어도 된다니까. 어? 아이씨, 앉아 이 새끼야. 야, 언제까지 이렇게 살 거냐? 어? 언제까지 내가 뒤치다꺼리 해줘야 돼? 뭘 그렇게 말, 뭘 그렇게 말하지 마, 이 새끼야. 기레기 같은 새끼. 너 그냥 내가 시키는 대로 해. 어? 알겠지? 아이,
어, 자, 여기까지 봤어요. 여러분 어떻게 보셨어요? 어, 선생님 굉장히 기분이 좋은데요? 안형민 연기자의 연기 보고 나서 오, 감탄이 저절로 나와요. 재밌네요. 어, 안형민 배우 연기 잘하네. 오, 여태까지 콕뷰 보내줬던 영상과 비교했을 때 연기가 무척 안정적이에요. 그렇다면 무엇이 안정적이었을까요? 일단 생활하는 공간, 어떤 연습실이라든지 강의실이라든지 그냥 빈 벽을 놓고 하는 것도 물론 그것이 좀 더 깔끔하게 보이기 때문에 그렇게 하라고 시켰지만 생활 속에서 보일 수 있는 충분한 그런 공간이죠. 일단 공간이 믿어져요. 공간이 믿어진다. 생활이 충분히 믿어질 수 있는 공간이 뒷받침됐고, 또 먹는 연기를 했죠. 소품 활용을 아주 자연스럽게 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먹는 연기가 이게 쉽지가 않습니다. 먹는 연기는 반드시 해본 사람만 할 수 있어요. 왜 이게 입안에 들어가는 <laughs> 양도 그렇고 또 보기에도 좋지 않을 수도 있고요. 또 먹다 보면 대사 전달력이 약해지거나 아니면 대사와의 타이밍이 안 맞을 수 있다라는 것, 그런 것들 때문에 반드시 해봐야만 할 수 있어요. 근데 어떻게 먹는 연기를 저렇게 잘할까? 되게 편하죠? 그렇죠? 어, 신기하네. 일단 그리고 그 시선이 살아있어요. 시선이 상대를 정확하게 보고 있다. 그리고 목소리. 어, 목소리가 되게 안정적이네요. 충분한 저음, 중저음이 다 깔리는데 밀도도 사라지지도 않고, 그리고 화면 크기에 맞게 대사가 딱 정확하게 그 거리감을 유지하고 있어요. 거리를 넘어서거나 또 거리에 못 미치게 궁시렁거리는 그런 느낌이 아니라 전달력도 굉장히 좋은 편이에요. 오. 그리고 보면요, 손 사용이라든지 고개의 움직임들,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이 굉장히 편해. 움직임이 편하다. 그 다음에 이 먹는 것들로 인해서 시선이 살짝살짝 분산되는데 어, 그런 것들이 오히려 더 자연스럽게 느껴져요. 어, 너무 칭찬만 많이 가는데? 어, 근데 잘했어요. 자, 그러면 하나하나 보면서 어떤 것이 선생님 보기에 좋았는지, 또 어떤 점이 조금 더 개선되면 좋을지 이런 것도 한번 짚어볼까요? 자, 한번 볼게요. 앞에서부터 한번 봅니다.
야, 민수야, 장가 가야지. 너 그러다 망가져 임마.
야, 민주야, 너 그 현태 어머니 오락실 알지?
자, 떡볶이를 먹는데 물론 여기에 뭐 면도 좀 있더라고요. 그런데 대사를 하면서 그냥 계속 뭐 젓죠. 그렇죠. 젓가락질을 하죠. 여러분들은 그렇게 드시나요? 모르겠는데, 근데 이것도 역시 이런 것들을 하면서 연기가 좀 더 풍성해진다라는 그런 느낌을 갖게 돼요. 부자연스러운 느낌이 들지 않아요. 아, 이런 면에서 자연스러움을 찾기 위해서 안형민 배우가 아, 노력했구나 라는 것들이 느껴져요. 계속 봅니다.
내가 지금 역 떡볶이 사러 갔다 오면서 어머니 직접 만나고 왔,
아, 그리고 좀 신기한 게, 신기한 게 떡볶이가 이만한 게 들어갔단 말이죠. 이만한 게 하나가 다 들어갔어요. 하나가 다 들어갔는데도 어, 대사가 편하단 말이죠. 물론 이쪽에 햄스터처럼 이쪽에다 이렇게 모아놨겠지. 모아놨는데 뺨이 이렇게 부풀어 올랐는데 저게 넘어가는 느낌이 안 들고 계속 이 안에 나중까지 느껴지더라고요. 어, 대단한 거예요. 쉽지 않습니다. 볼게요.
직접 만나고 왔거든?
음, 계속 씹고는 있어.
건강하셔. 그거 우리가 한번 털어드리자.
삼켰나?
아이씨.
아, 요 부분에서 눈에 살짝 상대를 놓치는 것 같은 느낌이 살짝 들어요. 눈에 살짝 경직이 들어오네요. 다시 한번 요 부분 한번 볼게요. 우리가 먹는 것 때문에 집중하다가 보니까. 자, 볼게요.
그거 우리가 한번 털어드리자. 아이씨.
음, 필요 없이 미리 알고 가는 것 같은 느낌의 경직이, 부자연스러움이 지금 눈에 살짝 들어갔어요. 생활하다가 그냥 발견을 해가지고 쓱 보고 나서 쓱 바뀌어야 되는데 이미 딱 어떤 정서를 표현하기 위해서 시선을 미리 갖고 갔다라는 것. 그게 어떻게 보면 계획한 것이 들켜지는 약간의 긴장이라고 볼 수 있죠. 넘어갈게요.
야, 어머니가 나한테 직접 부탁하신 거야, 이 새끼야.
이런 식으로 대사하는 거 편하죠.
야, 봐봐라.
지금 고개 분산, 시선 분산.
너 아버지가 딱 쓰러졌는데 어머니가 옆에서 간호도 못 해드려. 그 얼마나 속이 상하시겠니? 응? 그리고 현태. 현태 그 새끼 고지식해서 지 어머니 오락실 하는 동안 얼굴도 안 보고 살 거 아니야. 야, 우리가 이거 한번 도와드리면 진짜 좋은 게 뭔 줄 알아? 아무도 손해를 보지 않는다는 거야. 어?
자, 음, 이런 뭔가 호흡 처리하면서 아무도 손해를 보지 않는다는 거야. 아, 이런 것들이 너무 좋은데, 이런 표현들이. 호흡을 적절하게 잘 사용한다라는 거예요. 지금 안형민 연기자의 목소리의 밀도가 꽤 적은 편이에요. 그런데 호흡도 적절하게 사용하고 있다라는 것. 어, 이 친구 노력 많이 한 친구네. 어. 계속 볼게요.
어? 새끼야.
어머니 보험금 딱 타서 은퇴하시고
자, 봐요. 고개 움직임, 그 다음에 어머니 보험금 딱 타서 은퇴하시고 뭐 딱 치죠. 이런 모든 것들이 대사가 가지고 있는 정서와 고개 움직임이라든지 그 다음에 손의 움직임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속도, 크기, 타이밍 이 모든 것들이 정서와 딱 일치가 된다라는 것. 이게 또한 감각입니다. 아, 괜찮은 거예요. 잘하네. 딱 정서와 모든 표현이 어울린다. 연기는 어울리는 표현의 연속이기 때문에 이게 딱 맞아 떨어져야지, 이게 안 맞아 떨어지면요, 어, 뭔가 이상하네? 어색하네? 이런 느낌이 들거든요. 지금 좋아요.
현태랑도 화해하고 그럼 너도 용돈 벌어서 장가도 가고 그러면 이런 떡볶이 안 사 먹어도 된다니까.
저거 봐요, 저거 봐요.
어?
어, 이런 떡볶이 안 사 먹어도 된다니까. 따따따따 치잖아요, 젓가락으로. 이런 것에서 정서 표현이 이런 비언어적인 표현과 언어적인 표현, 표정 봐요. 이 표정도 상대에게 바라고 원하는 모든 것들이 들어있죠. 이런 것들이 다 맞아 떨어질 때 우리는 보고 듣고 하면서 정보만 전달받는 것이 아니라 충분히 그 비언어적인 표현으로 교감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런 표현이 필요하다. 이해가 되십니까? 네.
아이씨, 앉아 이 새끼야.
시선. 자, 이 시선 처리 잘했어요. 잘했어요. 상대가 위로 올라가는 것들 이제 일어섰겠죠. 앞에 있다가. 그걸 한번 다시 볼게요.
아이씨,
어, 이게 눈이 어디에 자꾸 돌다가 올라가네. 그러니까 상대가 일어나면 그냥 쓱 보면 되는데 이러고 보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나요. 이 시선이 상대의 일어서는 모습을 담아내는 것들이 조금 더 자연스럽게 갔으면 좋겠다. 물론 의도는 했어요. 상대가 일어선다. 이 대사할 때 상대가 일어서니까 상대를 바라본다 라는 걸 의도는 했으나 그것이 들켜지지 않게 담았으면 더 좋았겠다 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선으로서 상대의 움직임을 담아냈다라는 것을 선생님은 좋게 봐주고 싶다라는 거죠.
앉아 이 새끼야. 야, 언제까지 이렇게 살 거냐? 응? 언제까지 내가 뒤치다꺼리 해줘야 돼?
뭘 그렇게 말, 뭘 그렇게 말하지 마, 이 새끼야.
와, 이런 부분 좋아요. 마치 말을, 대사를 더듬은 것 같은 느낌이 들죠. 그런데 자연스럽게 또 연결을 해요. 이것도 기술입니다. 이것도 화술에 필요한 기술들이에요. 말을 더듬는 것처럼 그렇게 대사를 이어서 나갔어요. 좋아요. 자연스러워 보이죠?
기레기 같은 새끼. 너 그냥 내가 시키는 대로 해.
이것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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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가 이렇게 하다가 승질이 확 올라오니까 다시 딱 내려놓고 또 얘기를 하죠. 어, 이런 것들을 잘 찾아냈네. 이런 불규칙함, 이런 불규칙함. 그냥 이렇게 하고 먹고 툭 내뱉는 게 아니라 들다가 딱 뭔가 하려고 하는데 승질이 나서 멈추게 되는, 어, 이런 것 생활 속에서 우리 많이 보잖아요. 근데 이런 표현하기가 쉽지가 않다라는 것. 오, 안형민 연기자 불규칙해요. 아주 좋네. 살아있네. 어? 불규칙한 연기가 좋은 연기예요. 자,
어? 알겠지?
알겠지 할 때 눈에서 살짝 좀 부자연스러움이 있어요. 아, 끝났네. 페이드 아웃으로 샥 끝나네요. 아, 노력했네. 안형민 연기자의 영상을 보면서 선생님 그런 생각이 들어요. 노력했다. 노력했다. 아, 좋습니다. 일단 뭐 목소리 좋아, 표정 좋아, 시선 처리 좋아, 소품 활용 좋아, 다 좋아. 그런데 몇몇 군데에서 나타나는 긴장, 계획한 것들이 들켜지는 부자연스러움, 이런 몇 가지만 고치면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또 이 안형민 연기자의 대사를 듣다 보니까 경상도 억양이 살짝 나요. 살짝 나요. 그렇다면 선생님이 한번 안형민 연기자에게 권해볼게요. 이 대본을, 이 장면을 경상도 사투리 버전으로 한번 바꿔서 연기를 해보세요. 그럼 더 자연스러울 것 같은데? 요즘은요, 사투리 연기도요, 여기저기서 정말 많이 쓰여요. 예전엔 사투리 쓰는 사람들이 자리 잡기가 쉽지 않았거든요. 한 이십 년, 삼십 년 전만 해도 그렇죠. 근데 한 이십 년 전서부터 이제 사투리 쓰는 연기자들이 굉장히 많아졌고 되게 편해졌고 또 그것들을 더 자연스럽게 받아들이게 됐어요. 응답하라 시리즈가 한몫했고요. 그렇기 때문에 사투리 연기를 잘하는 것도 하나의 강점이 될 수가 있는 것이죠. 한번 이 콕뷰를 통해서, 안쌤의 콕뷰를 통해서 사투리 연기 한번 보여주면 어떨까요? 안형민 연기자, 네, 오늘 연기 좋았고요. 다음번 숙제 이 차 영상 때는 사투리 버전으로 바꿔서 도전해보세요. 자, 여러분 어떻게 보셨습니까?
여러분도 안형민 연기자의 연기 보면서 안쌤하고 같은 생각을 했어요? 좋게 보셨나요? 네. 공부가 많이 돼요? 도움도 됐죠? 그렇죠? 좋아요. 자, 좋아요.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도 달아주시고 여러분의 연기 영상 보내주세요. 그러면 안쌤이 직접 콕뷰 해드릴게요. 여러분과 함께하고 여러분의 연기력이 발전되는 그날까지 함께하겠습니다. 안쌤의 콕뷰 안녕!
현재 그 새끼 고지식애가 지 엄마 뭐 오락실 한동안 얼굴도 안 보고 살 거야 이가. 네.
원래 사투리를 쓰죠?
네, 원래 사투리를 씁니다.
어... 태어날 때부터?
<laughs>